이렇게 살 사이에 딱 박혀가지고 이렇게 있어요. 오, 냄새인데 고소한데요? 자, 안녕하세요. 생물도감입니다. 자, 여러분들 조개구이를 먹다가 혹은 짬뽕에 들어가 있는 홍합 등을 먹다가 그 속에 들어가 있는 아주 작은 게들을 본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대부분은 아마 조개가 그냥 게를 잡아먹었구나, 아니면 그냥 조개 속에 게가 들어있네, 뭐 이 정도로만 생각하고 넘어가신 분들이 아마 대부분이실 겁니다. 자, 그런데 과연 이 게의 정체가 무엇이고 또 조개 속에 왜 들어가 있는지 아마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그 게의 정체와 왜 조개 속에 그렇게 발견되는지 그 이유를 한번 알려드려 볼까 합니다. 자, 이 속살이게를 찾아보기 위해서 바닷가에 왔는데 여기 보시면 굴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이런 굴에 사는 또 굴속살이게라고 있어요. 그걸 한번 찾아보면 좋을 것 같아서 이곳에 왔습니다. 저기 보시면 굴 작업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가서 한번 굴 까보면서 찾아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굴 엄청 따셨네. 어머니, 이거 굴 따다 보면은 굴 속에 그 게 들어있는 거 자주 보이나요?
요새는 별로 없어요.
아, 요즘 별로 없어요? 그럼 어느 계절에 많아요?
봄 때 산란기 할 때 그때가 많이 나오지?
아, 봄에 산란기구나 얘네가.
지금은 많이 안 나와.
자, 여기 굴살이 있고 이 속에 들어있거든요. 말씀하신 것처럼 많진 않대요. 자, 굴을 한번 까봅시다. 이게 굴 까는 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 짜잔. 와, 굴살 봐. 자, 이 안에 잘 보면 있는데 이거 지금 살이 꽉 찼어. 없다는 건데. 자, 여기 작업하시는 분들이 굴 작업해 놓으신 건데 와, 엄청 많습니다. 요 맛조개도 이 꼬챙이로 잡으셨구나.
네.
와, 맛조개도 엄청 잡으셨고 이 밑에 다 굴인데 요거는 이제 굴 작업장으로 이동해서 까는 작업을 다 하신대요. 그래서 거기 가서 까면서 한번 이 안에 속살이게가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작업장에 도착했는데 이 굴을 깔려면 또 한참 걸리거든요. 그래서 요거 까기 전에 다른 조개들이 있습니다. 이게 속살이게도 여러 종이 있거든요. 뭐 굴 속살이게, 대합 속살이게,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일단 조개에 있는 거부터 한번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조개를 갈라 보겠습니다. 이건 이제 개조개라는 조개거든요. 이게 조개의 종류별로 다 있나요?
있는 것도 있고
뭐 바지락 이런 거에도 사실 있기 때문에.
네, 맞.
자, 일단 첫 번째 조개는 없습니다.
실패.
이게 또 빈도가 그렇게 높은 건 아니어서 사실 이 중에 뭐 한 마리만 있어도 다행이죠. 자, 여러분들 이거는 아마 이제 뭐 짬뽕이라던가 홍합 이런 거 먹다가 발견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살아있는 건 또 본 경우가 많지 않을 거기 때문에 오늘 한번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얘도 실패.
아, 역시 쉽지 않아. 이게 열면은 겉에 바로 드러나 있나요?
가운데 껴있어요.
아, 가운데 껴있어요.
네.
오!
발견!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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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헉, 엄청 큰데요?
진짜 크네요.
우와! 한번 볼게요. 우와.
맛있어, 먹으면.
아, 이거 먹어봐서 맛있어요? <laughs> 와, 여러분들 이게 바로 속살이게입니다. 속살이게. 이게 속살이게과가 우리나라에 한 7종 정도가 있다고 해요. 그 중에서 이건 사이즈도 굉장히 큰데요. 자, 이게 무슨 속살이게인지는 제가 정확히 좀 찾아봐야겠지만 일단 사이즈가 생각했던 것보다 엄청 큽니다. 이게 조개가 크다 보니까 얘가 큰 게 아닐까 싶은데, 요게 이제 영어로는 pea crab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완두콩을 닮았다고 해서 pea crab, 완두콩게라고 불리기도 하거든요. 이게 살아있는 거는 또 처음 봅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게보다는 살짝 진드기 같이 생기기도 했어요.
<laughs> 생긴 게 진짜.
<laughs> 그렇게 약간 좀 호감스러운 생김새는 아닌데, 그래서 요거를 이제 굴이라던가 뭐 조개, 홍합 이런 걸 먹다가 발견하면 좀 깜짝 놀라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리고 대부분 이제 생각하시는 게 요게 조개 속에 들어있는 이유가 조개가 이 게를 잡아먹어서 그렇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요게 조개 속에서 그냥 살아가기 위해 들어간 겁니다. 기생을 하는 거예요, 기생을. 자, 생김새 좀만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깜짝 놀랐더라고요.
와, 기생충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기생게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점 두 개가 박혀 있죠. 요게 눈인데 얘네들 사실상 눈이 퇴화해 있습니다. 그래서 흔적만 이렇게 있는 거고, 시력이 사실 필요 없잖아요. 그 조개 속에서 살아가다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눈이 퇴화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요거는 아마 암컷일 것으로 추정이 돼요. 수컷 같은 경우에는 암컷의 절반 이하의 크기를 가지고 있고, 암컷은 굴이나 조개 속에서 평생을 살아갑니다. 근데 수컷 같은 경우에는 외부에서 생활을 하다가 짝짓기 할 때만 속에 들어가서 짝짓기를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그리고 이 암컷 같은 경우에는 어린 시절 조개 속에 들어가서 이렇게 평생을 살아간다고 합니다. 와, 근데 이 복부 보면은 복부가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 복부가 엄청 넓다. 보통 이렇게 암컷이 복부가 넓은 이유가 알을 품기 위해서인데 일반적인 개보다 훨씬 넓어요. 자, 어쨌든 요거 이제 조개 드시다가 나도 놀라지 마시고 같이 드시면 됩니다. <laughs> 진짜 맛있대요, 여러분들. 저도 궁금하긴 해집니다. 갑자기 궁금해지는데 먹어봐야 되나?
저는 못 먹어요.
<laughs> 자, 사실 이 속살이게가 기생이냐 공생이냐 뭐 이런 의견도 있었지만, 이 속살이게가 살아가는 그 조개는 얘가 살아가는 만큼 공간을 뺏기기 때문에 살이 그만큼 수율이 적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피해를 조금이라도 입었잖아요. 그래서 기생으로 보는 게 좀 더 의견이 높다고 합니다.
여기 있다.
있어요? 요렇게 들어있구나. 자, 보시면 이렇게 조개 살 사이에 박혀가지고 이렇게 살아가는데, 요 틈에서 진짜 아늑하긴 하겠다. 야, 이 속에서 얘네들은 엄청나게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천적으로부터 이 조개 껍데기로 이제 보호를 할 수도 있고요. 자, 이 속에서 조개가 빨아들이는 플랑크톤이라던가 이런 작은 생물들을 뺏어 먹고 살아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진짜 신기하죠? 어떻게 또 이런 생태를 가지고 진화를 하게 됐을까요? 자, 이게 또 생존 전략이 생물들마다 다 너무 독특한 게 신기합니다. 자, 그리고 이게 암컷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수컷 같은 경우에는 조개가 이렇게 입을 닫고 있다가 이제 짝짓기를 할 때 이 조개 주변을 어슬렁거립니다. 그러다가 조개가 입을 살짝 벌리는 틈을 타서 쏙 들어가서 짝짓기를 하는 거예요. 이제 여기서 새롭게 태어난 유생들 같은 경우에는 바다에서 부유생활을 하다가 요 개의 형태가 되면 어릴 때 이 조개의 입수공을 통해서 이 조개 내부로 침투한다고 알려져 있어요. 자, 이렇게 개조개에서는 총 4마리의 속살이게가 나왔습니다. 와, 사이즈가 너무 커서 저도 놀랐는데 이거 움직이는 것 좀 보세요. 와, 진짜 신기하다. 일단은 개조개에서 확인한 거랑 굴에서 확인하는 거랑 또 다른 종일 수도 있기 때문에 굴도 작업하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굴을 한번 까보고 있는데요. 요 굴에도 이제 굴속살이게라는 속살이게가 살아요. 빈도가 높진 않겠지만, 자, 지금 익숙한 목소리가 들리죠? 사실은 오늘 미니생도와 같이 왔어요. 뭐 이렇게 입에 묻혔어? 이 속살이게가 많이 들어있을 때는 얼마나 자주 많이 나와요, 진짜로?
거의 한 번 깐 때 몇 개에 한 번씩은 나오지.
아, 그래요?
많이 들어있을 때는.
아, 봄에요?
근데 예. 근데 이제 봄에는 굴을 안 먹잖아요.
그래서 작업을 또 안 하시는구나, 그때는.
그렇지. 근데 이제
자, 지금 한 30여 개체 정도를 깠는데 아직까지 안 나옵니다. 자, 어느덧 100개째 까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도 안 나옵니다. 야옹이 어딨어?
어디 숨어 있어.
그래? 한번 불러봐봐.
야옹아, 야옹아, 어딨니?
자, 나왔다고 합니다, 지금. 어디요? 와!
굴에서 나온
우와, 진짜 작다. 자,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나요? 아까 그 개조개에서 나온 거랑은 비교가 안 될 만큼 작아요. 자, 여기 조그만하게 여기 보이시죠? 와, 진짜 너무 신기하다. 이게 진짜 생각보다 엄청 작은데 그리고 갖출 건 다 갖췄습니다. 이 집게도 잘 발달해 있고 완전한 개의 모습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살 사이에 딱 박혀가지고 이렇게 있어요. 역시나 이 개가 있다 보니까 이 굴 수율이 좀 적은 게 티가 납니다. 자, 지금 살짝 꺼내봤는데 진짜 이거는 아까보다 더 진드기 같아요. 와, 진짜 똑같이 생겼다, 진드기랑. 자, 그럼 아까 전에 봤던 개조개 속에 있던 거랑 한번 옆에 놓고 비교해 볼게요. 자, 이 뒤에 있는 커다란 친구가 이제 개조개에서 나왔던 친구고, 이 작은 게 굴에서 나온 건데, 크기 차이가 엄청납니다, 진짜. 근데 뭔가 진짜 다른 종 같기도 하고, 같은 종인데 크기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이 굴속살이게라고 해서 굴에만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여러 가지 조개 종류의 서식을 한다고 하니까요. 자, 자세한 동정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와, 근데 진짜 신기하다. 자, 지금 요 굴을 다 까는 동안 한 4마리 정도가 나왔고요. 그리고 나머지 여기 조개를 꺼 드시고 계시는데 이 조개에서 지금 게가 나왔습니다. 속살이게가. 자, 요거 근데 또 구워 먹으면 굉장히 맛있대요. 여기 어르신분께서. 한번 먹어봐야 되나? 자, 요 속살이게 한번 그렇게 맛있다고 하니까 한번 먹어볼게요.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오, 냄새인데요? 고소한데요?
새우 맛이야. 진짜 고소하다. 아, 이건 날것으로 먹어도 맛있대요, 이게.
여기 언니? 여기 언니? 야옹아!
너 아직도 야옹이 찾고 있어?
야옹아!
고양이 왔다. 오!
얘 만져도 돼?
너 거기 가.
노들 고양이.
얘 살살 만져야 돼.
거기 가.
어잉? <laughs>
만져도 돼?
살살 만져, 살살. 예쁘다. 천천히. 그렇지.
<laughs> 얘는 안 보여?
응. 얘 착해. 삼촌이 애기 때부터 주워와서 안 물어. 안 물어. <laughs> 안 물어.
자, 이렇게 굴과 조개 속에서 속살이게 몇 마리를 또 발견하는데 성공했는데요. 자, 요건 제가 사육실로 데려가서 자세하게 한번 더 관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친구들이 이제 오늘 채집한 그 속살이게들인데 사이즈 차이들이 굉장히 많이 나죠. 아마 이게 종이 다를 거라고 개인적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와, 이렇게 모아놓고 보니까 뭔가 느낌이 색다릅니다. 이야, 진짜 에일리언 같기도 하고 뭔가 개 같은 느낌은 아니긴 한데 발음이 좀 이상하네. 자, 어쨌든 개 같진 않습니다. 자, 그래도 꼼지락꼼지락 움직이는 게 제법 상태는 아직 괜찮아 보여요. 자, 일단은 그러면 이 친구들 물속으로 넣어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관찰해 보도록 할게요. 속살이게 투입! 와, 물속에 들어가니까 생각보다 움직임이 활발합니다. 야, 꽤 쌩쌩한데? 자, 요게 이제 위에서 본 모습인데 대략적으로 크기만 봐도 어떤 개체들이 어디서 나왔는지 명확하게 구분이 되겠죠. 일단 몸 전체적으로 약간 반투명한 흰색 바탕을 띠는 게 이제 공통적인 특징인데, 그러니까 속이 좀 비쳐 보여요. 그러니까 몸이 그렇게 단단하지 않다는 뜻이겠죠. 아무래도 조개라던가 굴 같은 딱딱한 패각류 속에서 서식을 하다 보니까 굳이 단단하게 몸을 만들 필요가 없지 않았을까, 이렇게 추측이 됩니다. 야, 근데 웃긴 게 누가 식성 대마왕 게 종류 아니랄까봐 이 와중에 먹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집게로 바닥에 있는 이물질을 집어서 입속에 넣었거든요. 야, 대단한 녀석들이네. 줘봐, 줘봐. 또 집어먹는다. 궁금한데 사료를 한번 줘볼까요? 자, 이번엔 사료를 한번 줘보고 있는데 아마 먹지 않을까 싶거든요. 아까 전에 분명히 그 뭔가 배설물 같이 생긴 찌꺼기는 정확히 집어서 입으로 가져가서 먹었거든요. 일단 사료에는 반응을 안 하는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아마도 이 속살이게 특성상 조개 몸속에 웅크리고 있는 거를 좋아하다 보니까 뭔가 안정감 있게 붙을 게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함께 들어있던 이 굴 조각들 이런 걸 넣어주면 거기 꼭 달라붙어 있거든요. 자, 굴을 하나 주니까 이 세 마리가 달려들어 가지고 이렇게 붙들고 있으려고 합니다. 얘네들 입장에선 이게 엄마품 같은 그런 존재겠죠.
자, 물론 이 속살이게들이 무조건 조개나 홍합 같은 그런 패각류에만 서식을 하는 건 아니에요. 속살이게 중에 흰해삼 속살이게라는 종이 있는데 그 종 같은 경우에는 해삼에 기생을 하거든요. 조금 찝찝하긴 하지만 해삼 항문 쪽에 들어가서 서식을 한다고 알려져 있고요. 그 친구는 저도 아직 한 번도 본 적은 없습니다. 자, 그 종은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번 다시 찾아보는 걸로 하고요. 자, 어쨌든 오늘은 이 패각류 속에 서식하는 이 속살이게들을 만나볼 수 있었네요. 일단 이 친구도 워낙 특이하다 보니까 계속해서 사육해보고 싶긴 한데 조개, 즉 숙주가 없으면 이 친구들 키울 수가 없어요. 근데 그렇다고 조개를 넣어주자니 조개 속에 들어가서 안 나올 게 뻔하잖아요. 그럼 사육으로서의 또 의미가 없어. 그래서 이 속살이게들은 현실적으로 사육하기가 굉장히 어렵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이렇게 살아있는 조개 속에 기생하는 속살이게라는 아주 신비한 생물을 알아봤는데요. 아쉽게도 사육하기에 굉장히 까다로운 종이기 때문에 사육은 해보지 못했지만 저도 이번에 살아있는 속살이게를 처음 봤기 때문에 아주 재미있고 신기했던 컨텐츠였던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앞으로도 신비롭고 신기한 생물들 계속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